경기 시작됩니다. 금년 나이 일곱 살, 중심이 높은 상향의 옥불을 갖고 있는 홍소의 못된 소, 일단 뿔치기가 주력 기술로 되어 있습니다. 이에 맞서게 되는 청소의 강호, 을종계를 긴장시키면서 또 다른 기대주로 떠오르고 있는 싸움소입니다. 밀치기가 주특기고 옥불을 갖고 있는 청소의 강호, 밀어붙이는 못된 소, 힘을 상당히 많이 쓰면서 울장을 바라보고 있는 홍소의 못된 소입니다. 뿔각을 앞세운 못된 소의 밀치기, 안쪽으로 들어와야 되는 청소의 강호, 자세를 낮춥니다. 자, 위치를 옮기는 청소의 강호, 밀어붙이는 못된 소, 강호의 되치기. 육십오 퍼센트의 승률입니다. 홍소의 못된 소, 저돌적인 초반 공격에 자신이 있다고 알려져 있는 자, 홍소의 못된 소입니다. 몇 라운드의 승패가 결정날 것인지 뿔걸어 밀어보는 못된 소, 뿔걸어 밀기 공격, 좌측 뿔걸이, 자, 되치기를 시도하는 강호, 다시 한번 밀어붙이는 못된 소, 탁월한 뿔걸어 밀기 실력을 또한 갖고 있는 못된 소, 밀어붙이는 못된 소, 좌측 우측 번갈아 뿔걸이 시도해보는 못된 소, 밀고 들어오는 강호입니다. 다시 잠시 호흡을 조절하고 있는 양측 싸움소들. 자, 홍소의 동료는 이동우 조교사입니다. 청소는 김민재 조교사가 맡고 있습니다. 자, 어느 정도 안전한 위치쯤으로 옮겨온 양측 싸움소들, 밀어붙이는 못된 소, 다시 방어해내는 청소의 강호.
힘이 넘치는 홍소 못된 소입니다. 강인한 체력과 좋은 뿔각을 갖고 있는 홍소의 못된 소. 자, 밀어붙이는 못된 소, 강호의 되치기. 일 라운드 삼 분 사십이 초 지납니다. 다시 균형을 잡고 있는 양측 선수들. 청소의 강호는 총 십사 전에 십 승 사 패입니다. 승률 면에서 칠십일 퍼센트 유지하고 있는 청소의 강호. 노련한 뿔거리 실력을 과시하고 있는 홍소의 못된 소. 뿔거리 풀리지 않게 좌측으로 돌고 있는 모습. 잘 받아내는 청소 강호. 빠져나오는 강호, 밀어붙이는 못된 소. 사 분 삼십삼 초입니다. 일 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세를 더 낮추고 있는 홍소 못된 소. 다시 뿔걸어 밀기 공격입니다. 더 이상 밀리지 않는 청소의 강호. 오 분 공일 초 경과합니다. 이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자, 이 라운드 초반. 상대에 따라 다른 지구력을 발휘하고 보통 정도의 지구력을 갖고 있는 홍소의 못된 소. 길게 끄는 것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못된 소입니다. 힘과 기술을 잘 활용하고 있는 홍소의 못된 소. 이 라운드 육 분을 넘어섭니다. 잠시 호흡을 조절하고 있는 양측 선수들. 밀어붙이는 못된 소. 균형을 일단 잡는 강호. 발빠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양측 선수들. 조만간에 승패를 낼 기세인 못된 소. 쉽게 포기할 의사가 없는 청소의 강호입니다.
홍소의 못된 소 청도 조승욱 우주의 싸움소입니다. 이에 맞서는 강호, 경남 김해 한윤권 우주의 싸움소입니다. 힘을 쓴 만큼 자 호흡을 조절하고 있는 양측 선수들. 자세를 낮춰보는 강호, 밀어붙이는 못된 소. 경기장 중앙입니다. 정상급 싸움 소인 못된 소를 만나 대등한 경기를 펼치고 있는 자, 을종계 신예 강호입니다. 밑으로 파고들어본 못된 소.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었던 청소의 강호. 대단한 순발력과 자, 힘을 과시하고 있는 청소 강호입니다. 다시 뿔거리 들어가는 못된 소. 최근 다섯 경기 못된 소는 이 승 삼 패, 강호는 삼 승 이 패를 기록 중입니다. 육 라운드에 두 번 승리한 경험도 갖고 있는 청소의 강호. 을종 체급 가운데서도 상위 등급입니다. 우수 등급 못된 소와 강호의 맞대결. 자, 이 라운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때를 기다리고 있는 듯한 양측 선수들. 다시 뿔거리 빠져보는 강호. 못된 소의 공격력, 강호의 방어력입니다. 자, 구 분 이십오, 이십오 초 지나면서 이제 이 라운드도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되치기를 시도하는 강호.
순간적인, 자, 폭발적인 힘을 순간적으로 잘 발휘하는 듯한 홍소의 못된 소. 침착하게 상대의 공격을 받아내고 있는 청소의 강호입니다. 십 분 공일 초 경과했고 삼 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다시 뿔걸어 밀기 들어가 보는 못된 소. 쉽지 않은 상대입니다. 청소의 강호. 출중한 좌우 뿔걸이 실력을 잘 활용하고 있는 홍소의 못된 소. 자, 밑으로 파고들어보는 못된 소. 빈틈없는 방어력이 돋보이는 청소 강호입니다. 경기는 삼 라운드 초반 삼십일 미터 원형 경기장 중앙입니다. 한치의 양보도 없는 자, 못된 소 강호의 승부욕으로 열기가 더해갑니다. 자, 배뇨를 하고 있는 못된 소입니다. 힘을 많이 쓰고 있는 홍소의 못된 소. 단시간 승부수 작전이 오늘 통할 것인지 최선을 다하고 있는 홍소의 못된 소. 머리 맞대고 밀치기 자세입니다. 좀 더 호흡이 많이 온 쪽은 홍소의 못된 소입니다. 공격을 많이 한 만큼 체력을 많이 소모한 홍소의 못된 소.
자, 삼 라운드 십삼 분대를 지납니다. 경기장 중앙 밀어붙여보는 못된소. 들치기 시도하는 못된소. 오히려 더 공격을 이어가는 강호. 못된소의 탁월한 들치기 실력도 통하지 않는 순간 밀어붙이는 못된소. 잠시 호흡을 조절하면서 또 다른 작전을 구상해봐야 되는 양측 선수들. 계속 배뇨를 하고 있는 홍소 못된소입니다. 자, 밀어붙이는 못된소. 일단 많이 밀어낸 상황, 더 이상 밀리지 않는 강호. 뿔걸어 밀기입니다. 강력한 뒤치기. 자, 물러서는 못된소. 네, 금년 나이 네 살 을종 체급의 신예 청소의 강호. 자, 뛰어난 방어력이 상당히 돋보였던 경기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했습니다. 정확한 결과 잠시 후 전광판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